타카하시 리에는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생으로 일본 치바현에 위치한 카시나와시에서 태어나 사이타마현에서 자랐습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리제로의 에밀리아와 사테라, 코노스바의 메구밍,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 양의 타카기, 여친 빌리겠습니다의 사쿠라사와 스미 등 여러 작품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매주 놓치지 않고 보던 애니메이션 쓰르라미의 울적의 캐릭터인 호조 사토시의 목소리를 듣고 감명을 받아 이런 역할의 연기를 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사 회 오디션에 출전하기 위해 신청을 했으나 당시에는 서류 전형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 회 오디션에는 우에다 레이 등과 함께 준그랑프리에 올라가 팔 일 프로듀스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그것이 성우에서 같이 출연한 코우노 마리카, 나가쿠 유키와 함께 작품에서 파생된 성우 유닛 이어폰즈를 결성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팔일 킹레코드로부터 싱글 귀속에서로 데뷔했습니다. 데뷔 이후에는 단역 위주로 활동을 하며 경험을 쌓다가 이천십오 년 삼 분기에는 란포기담, 그것이 성우, 학교생활 세 작품 동시에 주연을 맡으며 활동이 급격히 늘어났고 자신의 첫 주연작 모두 상당한 연기력을 보여주며 기대되는 성우로 급부상했습니다. 전형적인 히로인 연기 이외에도 다양한 목소리 연기가 가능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둡고 낮은 목소리도 가능할 정도로 연기의 폭이 넓습니다. 저음으로 연기할 땐 사카모토 마아야의 톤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모노가타리 시리즈의 오시노 시노부, 귀멸의 칼날의 타마요, 리제로의 에키드나 등 많은 작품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데뷔 삼 년 만에 여성 성우들의 최대 목표 중에 하나인 프리큐어 시리즈의 열세 번째 작품 마법사 프리큐어의 아사히나 미라이로 캐스팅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주연으로 출연한 코노스바의 메구밍, 리제로의 에밀리아를 맡게 되면서 모두 흥행에 성공하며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코노스바의 메구밍을 맡으면서 폭렬마법의 영창을 거의 자작영창으로 외치고 폭주를 했습니다. 코노스바 주연이 모두 모인 라디오에서 처음 만났을 때 친해지고 싶었지만 차가워 보이는 이미지 때문에 쉽게 말을 못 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미야 소라도 자신에게 말을 걸지 않아서 관심이 없는 줄 알았다가 일기 마지막에 카야노 아이가 말해줘서 서로 친해졌다고 합니다. 카야노 아이의 대표작은 아노하나의 혼마 메이코, 주문은 토끼입니까의 호토모카, 시원찮은 그녀의 육성방법의 카스미카와 우타 등이 있고, 아마미야 소라의 대표작은 일주일간 친구의 후지미야 카오리, 플라스틱 메모리즈의 아이라, 도쿄구울의 키리시마 토우가 등 많은 작품들을 연기했습니다. 타나카 미나미, 오오쿠보 루미, 유우키 아오이와 함께 페이트 그랜드 오타쿠라는 이름의 라인방을 만들어서 페그오 오타쿠 토크를 즐긴다고 합니다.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 양의 히로인을 맡게 되면서 연기와 노래 둘 다 모두 잘 소화해내며 자신의 대표작으로 만들어 다시 한번 입지를 다졌습니다. 타카하시 리에는 일 년간 본인이 맡았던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직접 그려서 트위터에 올리거나 코노스바에서 본인이 맡은 메구밍의 의상을 어머니와 함께 직접 만들었습니다. 연기했던 캐릭터들은 모두 소중하고 행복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여 캐릭터들의 생일이 공식적으로 발표되면 바로 메모하고 축하해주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우에다 레이나와는 무명 때부터 다양한 활동을 함께 해오다 보니 굉장히 친한 편이라고 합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에스에스에스 그리드맨의 신조 아카네, 나에게 천사가 내려왔다의 호시노 미야코, 귀멸의 칼날의 츠유리 카나오 등 많은 작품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혈액형은 불명이라고 합니다. 딱히 소속사 차원에서 비밀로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모른다고 합니다. 두 살 연하의 남동생이 있는데 같이 밥을 먹으러 가거나 애니메이션을 함께 볼 정도로 친하다고 합니다. 리제로 라디오 personality를 맡았었는데 혀를 자주 씹어서 카미야시라는 별명이 붙여졌습니다. 코노스바 라디오에서 말하기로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 알파카라고 하는데 알파카를 정말 좋아해 동물원에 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할 때마다 알파카가 엉덩이만 보여줘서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미나세 이노리 증언에 의하면 타카하시 리에의 술버릇은 본인이 연기한 캐릭터 에밀리아를 빼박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쿠라를 좋아해서 음식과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자주 언급되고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굉장히 흥분한다고 합니다. 애니메 재팬 이공일칠에서 사비를 들여 마슈사보 코스프레를 했습니다. 리제로 라디오 마지막 회와 코노스바 라디오 마지막 화의 엔딩쯤 거의 흐느끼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타카하시 리에의 티엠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